신개념 교통수단의 등장. 원하면 어디서든 달려오는 똑똑한 버스. 여기에 하늘을 가로지르는 드론 배달, 세상 하나뿐인 나만의 자동차까지 황금 나침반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이곳 시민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따로 있다고요.
와, 빨리 왔네. 와, 역시 물건이야.
친구들 방금 뭐 타고 온 거예요?
경기도에만 있는 똑버스요.
맞아요.
똑버스가 뭐예요?
똑버스는 똑똑한 버스예요.
똑똑한 버스요.
똑똑한 버스? 아니, 어떻게 버스가 똑똑해요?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하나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든 오케이. 통합교통 플랫폼 똑타로 부르면 검색, 호출, 결제까지 다 된답니다.
타보시면 좀 어때요?
일반 버스에 비해서 일단 쾌적하고요. 제 자리가 일단 확보되어 있다는 그 점이, 그리고 부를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매번 정류장에 서지 않아 빨리 올 수 있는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도 엄청 시원해서 좋은 것 같고요. 내부도 엄청 깔끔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부르면 오는 똑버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일반 버스와 동일한 가격.
승차입니다.
얼마나 많이 타요?
애들 보통 다 핸드폰 보면 똑버스 앱 깔려있고 카드 등록돼 있고 애들 거의 다 타요. 일반 버스는 짐 같은 거 들고 타면은 안고 타거나 좀 불편하게 같이 낑겨 타야 되는데 똑버스는 넓어가지고 바로 자기 자리 앞에나 살짝 놔둬서 그런 점이 더 편리해요.
택시 요금은 요즘에 더 비싸졌잖아요. 그래서 택시 안 타고 그냥 여기서 버스값대로 내고 더 넓게 놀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금 똑같이 운영해도 괜찮아요?
예, 이 버스는 경기도민들이 편하게 이용하게 하기 위해서 다른 시내버스와 동일한 요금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환승도 돼요?
네, 물론 환승됩니다. 환승하실 때는 카드 태그를 하시고 승하차 하실 때 태그를 하시면 됩니다.
택시의 편안함과 버스의 착한 가격이 만났으니 어찌 좋지 않을 소냐.
시민들 반응은 어떤가요?
먼저 똑버스는 운행 시작부터 현재까지 약 380만 명 정도의 누적 탑승객 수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이용객분들이 주변 지인에게 추천을 할 의향이 약 94%에 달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이용객분들께서 똑버스를 더 활용하실 걸로 생각됩니다.
얼마나 편해요?
일반 버스보다 좌석도 편하고 승용차 타는 느낌이어서 나쁘지 않게 이용하고 있어요.
부르면 달려가는 똑버스는 오늘도 달립니다. 빵빵! 다음 신개념 교통수단을 찾아온 곳은 물류와 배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준다는 곳. 직접 만나기 위해 들어와 보니 세상에나 세상에나 공항 같기도 한 게 여긴 뭐예요?
반장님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배송 드론 종합 모니터링 진행하고 있습니다.
배송 드론 종합 모니터링, 그게 뭐예요?
양주시 드론 배송 종합 상황실이고요. 이제 저희가 지역 상생 협력을 위해서 양주시를 대표 사업자로 해서 관내 드론 배송 업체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양주시는 드론을 이용한 배송 서비스를 시범 테스트하고 있다는데요.
저희 컨소시엄에서 자체 개발한 앱을 이용해서 이용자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그 배송 물품을 드론에 실어서 목적지까지 배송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배송료는 현재는 3,000원 고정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향후에 수지 분석을 통해서 거리나 배송 적재 무게에 따라서 요금을 차등 부과할 예정입니다.
드론 배송은 배달 시간을 단축하고 배달 범위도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업체들의 반응도 긍정적이라는데요.
예, 원래 저희 마트에서는 배송 서비스를 운영하지 않고 있었는데 지역 상생 협력 차원에서 드론 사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산 넘고 강 건너 치킨이 배달되는 세상 곧 만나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다른 플랫폼이나 다른 배송 수단을 연계해서 서비스 고도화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생활 속 편리함뿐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교통약자들의 다리와 날개가 되고 있는 서비스도 있다는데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님. AI 상담사입니다.
여기서 저 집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콜 신청하는 겁니다.
아버님 지금 요청하신 게 뭐예요?
네, 장애인 콜이에요.
장애인 콜이라고요? 경기교통공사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어려운 이들을 위해 이동권을 확대합니다. 바로 경기도 교통약자 광역이동지원 서비스.
기사님 이건 어떤 서비스예요?
지금 내려서 고객분이 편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가실 수 있게 체결해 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제 벨트 매시겠습니다.
네, 일로 주시면 돼요.
교통약자가 부르면 달려오는 특별교통수단이란 휠체어 탑승 설비 등을 장착한 차량을 말하는데, 지난 7월부터 전면 배차를 도입해 그 효율성이 더욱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시군구에서 배차가 이루어져서 이용인들이 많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전면 배차라는 것이 시행되면서 이용인들이 확실히 배차 시간 접수하고 배차 받는 시간이 현저하게 줄어들어가지고 이용인들이 많이 만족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님. AI 상담사입니다. 사전 예약을 원하시면 사전 예약이라고 말씀해주세요.
사전 예약이요.
네, 고객님. 최근 가장 많이 이용한 동일한 구간으로 배차를 도움드릴까요?
네.
접수되었습니다. 경기도 광역이동 지원센터 AI 상담사였습니다.
AI 상담사뿐 아니라 광역이동지원 콜센터 또한 운영하고 있어 24시간 배차 신청을 할 수 있다는데요.
지역 간의 이동을 도움드리고 있는 거고요. 배차를 접수하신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접수를 도와드리고.
광역이동지원 콜센터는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그간 이동이 불편했던 교통약자들이 AI 상담원 서비스를 반길 수밖에 없다고요.
자주 좀 이용하시는 편이세요?
네, 자주 이용. 어디 나가려면 이거 아니면은 갈 수가 없어요. 조심하세요.
네.
옛날에 아주 불편했었는데요. 지금 아주 만족합니다. 아주 이동하기가 좋고 이런 서비스가 좀 더 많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객의 발이 되어준 뒤 임무를 마치고 돌아가는 특별교통수단.
내리시면서 그냥 뭐 감사합니다, 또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냥 또 다음에 또 봐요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 너무 좋죠.
늘 시민 곁에 든든한 발이 있으니 편리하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상당히 31개 시군이 있고 1,400만 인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기반시설인 철도나 다른 교통수단도 필요하지만 틈새에 교통에 소외된 도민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교통수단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기존 교통수단을 AI 기능이 탑재된 고도화를 통해서 실제로 편의를 제공하고자 노력한 점에서 저희가 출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직이 탄생한 지가 별로 안 됐는데 조직 안정화를 통해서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도민들에게 사랑받는 경기교통공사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